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지금 제주도 가는 날 당일이라서 옷을 입었는데요. 네, 지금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여기에 아마도 택시가 이제 올 건데 저희 택시가 오는지 안 오는지 기다려보죠. 일단 택시가 공항 택시일 것 같긴 한데
너 신발 짝짝이야?
짝짝이 아닙니다. 그냥 여기 2를 붙였습니다.
왜 한쪽에만 이가 있어?
그러면은 택시 오늘 시간으로 건너뛰어 볼까요? 택시 와라! 10분 지난 택시가 오지 않네요. 아, 저 택시다. 아마 저 택시 같아요. 저희는 건너가서 타도록 하겠습니다.
없지? 핸드폰 다 각자 다 챙겼어?
택시가 지금 여기로 건너온다고 하네요. 기사님이 착하네요. 택시는 저기서 이렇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택시 오고 있고요. 택시가 곧 앞에 오겠죠.
아빠가 앞에 타고.
네, 택시가 앞에 왔습니다.
어.
그러면 이 택시를 타고 저희는 김포공항으로 갈 겁니다. 자동문이
엄마 여기
대충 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대충 안은 이렇게 생겼고, 네, 생각보다 넓죠. 이게 공항 택시라 좀 더 넓은 것 같습니다.
뭐야, 우리 뒤로 가서 타야 되는 거야?
오.
그럼 너랑 나랑 뒤로 가야 되네?
일단 저는 여기 앞에서 찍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온 가족이 다 탔습니다.
우리 온 가족이 다 탔.
그러면은 이제 저희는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빠는 저거 땡겨서 타면 아빠는 앞에 타도 되나?
아빠 앞에 타.
근데 의자를 당겨야 돼.
아니네. 아빠가 일로 와.
왜?
저희가 5인 가족입니다.
아니, 앞에는 여기로 와, 일로.
왜?
아니,
그리고
아, 너무 좁게 돼 있어?
앞에는 지금. 어.
저의 5인 가족이나 기사님까지 총 6명이 이 택시에 탑승. 자, 그러면은 이제 슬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으로 다 이렇게 나오죠? 네.
시동 깔고 다
나, 네,
네.
친다.
제주도.
자, 이렇게 택시는 출발을 합니다. 지금 이게 저희가 김포공항으로 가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 저희는 간대미 사거리 좌회전, 이게 신호가 바로 걸렸네요. 신호 이게 걸리지 않고 그냥 바로 초록불이 돼버렸네요. 아주 좋아요. 간대미 사거리 통과. 우리 이거 빨리 갈 것 같은데요. 저희가 12시 비행기입니다. 물론 비행기 타는 건 다음 시간에. 시간이 지나 저희는 지금 여기 고광사거리쯤에 도착을 하고 있습니다.
12시 40. 야, 보일러 다 껐냐?
고광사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저희는 이제 고리울 3거리를 지나서 고리울 4거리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확인 안 내가 봤어. 못 봤지?
지금 저희는 여기는 지금 고리울 4거리,
너네 학교잖아. 야, 애들 공부하겠다.
그러네요. 고리울
아, 야, 우리.
언제는 니네 친구들은 다 교실에서 공부하고 있어.
구리을 사거리에서 신호가 걸렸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저희는 구리을 사거리 신호가 바뀌어서 가고 있습니다. 저 부천 수주초등학교가 저희 학교입니다.
나는 오빠 그랬잖아.
자, 지금 수주고등학교도 통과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로. 선생님도 안 그래도
자, 계속 쭉쭉 가자.
벗으면
네, 그리고 참고로 제주도 수목금 다 비옵니다. 수요일 80%, 목요일 70%.
목요일 없어졌어. 없어졌어? 목요일은. 근데 흐려. 야, 흐려도 하늘만 볼 수 있어도 어디야.
없어졌군요.
이거 오빠 머리야.
일기예보가 제가 안 본 사이에 바뀌었나 봅니다. <clears throat> 시간이 지나고 저희는 또 어떤 삼거리에서 또 정차를 신호가 걸려버렸네요. 시간이 지나서 저희는 신호가 바뀌고 지금 빠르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닥쳐 이랬어. 성원이 처음이니까 얼마나 설레겠니?
오, 좀 빠른 듯?
그러게 이번엔 엄청 기대하더라.
오, 너무 빨라.
그래? 혹시 비행기 타니까.
오, 진짜 너무 빠른데?
그 제주도에 대한 그 학교 안 가고 막 이거 가는 게 너무 그 방학에 가는 거보다
시간이 지나고 지금 여기 벌써 여기 무슨 엄청 광장인 것 같네요.
참 방학에만 가니까 성원이는 학교 3일 빼먹는 거에 완전 신난 거지.
저도 뭔지 모릅니다, 여기가. 또 신호가 걸려버리네요.
근데 그게 좋긴 한 게 친구들이 진짜 그거 부러워.
지금 현재 54km 속도로 가고 있고, 현재 속도 40, 37. 지금 또 여기서 또 신호가 걸렸습니다. 여기가 오거리라서 그런지 신호가 너무 오래 걸리네요. 한 10분 기다린 것 같은데. 바뀌기까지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네요. 시간이 지나서 신호가 바뀌고 현재 속도는 19, 28, 31 점점 늘고 있습니다. 속도는 지금 현재 30, 26 속도가 줄어들고 있다가 늘어나네요. 30, 37, 41 속도가 점점 더 늘고 있습니다. 오, 빠르게 간다. 좋아. 지금 현재 속도는 50, 오, 속도가 줄어드네요. 시간이 지나고 더 빠르게 49, 48까지 달리기 시작하더니 또 속도가 줄고 있습니다. 다시 속도가 늘어나고 있고 39, 41 점점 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다시 50 넘어간다. 오, 50 넘어가려고 했는데 50을 못 넘어가네요.
일본에 외교학생 진짜 많이 가.
지금 또 여기 김포공항 세관에서 또 멈췄습니다.
일본 가는 사람이 많이 가겠지 엄마 우리는 제주도 가는.
속도가 다시 20, 23 또 늘고 있습니다.
비행기가 저기 나왔다 성원아. 저 비행기 없었.
지나 저희는 지금 여기 뭔가 국립공원 박물관이었나? 국립항공박물관을 지나갔네요.
네.
또 최고기록 56, 50, 최대속도 56 기록하고 속도는 다시 낮아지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지금 여기 벌써 주차장이 보이고 저기 태극기도 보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옛날에.
속도 57까지 기록했다가 또 속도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하고 저희는 국내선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긴 저희가 처음 와보는 구간입니다.
중고등학생은 대화가 수 있을 것 같아.
여기가 지금 하나의 교차로도 달리고 있습니다. 네, 놀랍게도요. 속도는 47, 48, 오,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처럼 이렇게 해서 우루과이 국적의 애들을 3명을 찾고 있다고.
시간이 지나고 저기 출발 2층이라고 써있고 국내선 가는 방향도 써있습니다. 국립한국박물관 저기 있나 보다. 저희는 저기로 갈 겁니다.
한국말, 일본말, 중국말 써 있는 거 누가 보면 해외 다닌 줄 알겠.
국내선 출발로 갈 겁니다. 저희는 아마도요.
12시는 안 와.
제 예상대로 국내선 출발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다 튀겠지. 아니, 내가 너네 학교.
근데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안 온다. 아, 여기 벚꽃 활짝 폈어. 이거나 왼쪽에 벚꽃 완전 활짝.
저 벚꽃이 피었는데 너무 빠르게 지나갔네요.
진짜 날씨다.
와, 오늘 차 너무 많은데요?
그러게 사람 많다.
차를, 이거 셀 수가 없는데 차 오늘 왜 이렇게 많아?
아, 진짜 더워. 야, 이게 진짜 제주도.
시간이 지나고 저희는 어딘가에 도착했습니다.
김포공항 수건이
저희는 이제 택시에서 내립니다.
거기에 잘 있어야 돼.
저희는 이제 공항 택시에서 내립니다. 아, 생각보다 많네요.
여기 올라가 있어.
저기 국제선도 보이고요.
나 여기 차에 올라가.
그럼 저희는 다음 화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우리 지금.